문화의 시대이고 정신의 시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정신으로 나라를 다스렸고 문인 사회를 이뤘던 우리가 어떠한 것을 가지고 어떠한 미적 개념을 가지고 있을까요? 크게 타이틀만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자연중심주의의 미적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스러움의 자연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유로운 관념 속에 절로의 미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똑같은 산이랄지라도 그 풍경과 다양함과 다채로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한 그루의 소나무가 동쪽에서 바라볼 때, 서쪽에서 바라볼 때, 남쪽에서 바라볼 때, 북쪽에 바라볼 때 다 형태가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형태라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곳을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번을 갔을 때 한 번 보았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숲을 가지고 있다면 나무가 어떻게 생겼다라고 쉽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창조적 지혜라는 것은 고정적 관념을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고정적 관념을 가질 수 없는 자연 환경에서 자란 우리는 자유로운 관념 속에서 절로의 미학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미적 개념을 가졌던 우리는 어떠한 지혜와 과학으로 우리의 집을 만들었을까요? 우리가 하나의 건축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관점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당시 그 집을 지었던 사람들의 사상과 정신을 알아야 됩니다. 한 민족이 한 지역에 정착해서 수천 년을 살아오면서 갖게 됐던 정신과 사상이 직결된 것이 건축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들이 갖고 있는 자연 환경과 계절을 어떠한 지혜와 과학으로 극복했는지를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들이 살았던 삶의 자세가 어떠한 태도로 살았는지에 대해서 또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건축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그 건물이 갖고 있는 기능과 의장, 그리고 그것을 단순하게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문화 인류학적 관점에서 바라보고 접근을 할 때 그 건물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의 한옥은 우주의 개념으로 만들어진, 천지의 개념으로 만들어진 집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한옥은 우리가 갖고 있는 지리적 환경과 계절의 극한 상황을 극복해서 만들어진 과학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한옥은 집단 창조성에 의한 역사적 과정으로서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즉, 즉 우리의 한옥은 움막에 시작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에 지어지고 있는 신한옥에 이르기까지 계속 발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에 의해, 어느 한 시대에 의해 만들어진 서양의 건축과는 달리 우리는 세대에서 세대로 전수되는 과정 속에서 조율되고 선택된 지혜의 집합으로 만들어진 것이 우리의 한옥인 것입니다. 저는 강연할 때마다 늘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도 한옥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서양의 가장 대표적이었던 아파트란 주거가 우리의 한국에 들어오면서 우리 한옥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인 온돌이라는 우리의 문화가 들어가서 우리의 아파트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해외에 나갔을 때 코리안 하우징이라는 고유 명사가 있습니다. 그 코리안 하우징이란 온돌이 깔려져 있는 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광의적 해석을 할 때는 아파트도 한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건축에게 영향을 주는 것은 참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지리적 환경입니다. 두 번째는 문화 인류학적인 환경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회적 환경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건축에 직접 영향을 주는 것은 지리적 환경입니다. 여기 두 나라의 숲이 있습니다. 일본의 숲과 한국의 숲을 봤을 때 그 목재들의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본의 숲은 나무들이 쭉쭉 자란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 작은 요 한국의 숲의 교 사진 안에 있는 나무들은 그 나무들이 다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본은 저러한 자연환경에서 자란 나무로 집을 지었기에 이와 같이 목재를 제재해서 반듯한 공학적인 집을 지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목재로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자연스러운 구조 형태의 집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즉 우리나라에서는 훌륭한 보편수 목수란 이렇게 건축적으로 쓰지 못한 목재를 가지고 그 건축 과정에서 버리는 거 없이 뛰어난 안목으로 적재적소를 찾아 그 위치에 그 나무를 안착시키는 목수가 뛰어난 목수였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일본의 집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교와 솜씨로 정밀하고 섬세하게 가공된 기술적 공학의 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제 개인적으로 행함이 있는 행함의 집이라고 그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의 집은 자유로운 관념 속에 자연 중심의 자연미와 미적 개념의 깨달음을 통하여 그 지혜로 만들어진 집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집은 한마디로 행함이 없는 행함이라고 저는 그 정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수원의 화성입니다. 그 옆은 일본의 대표적인 성인 오사카 성입니다. 저 성을 만든 석축을 보면은 큰 차이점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화성을 보면 뭔가 두툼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일본의 오사카 성을 보면 뭔가 경직되고 날카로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두 석축의 모서리 부분을 보면 더욱더 확연히 볼 수가 있습니다. 수원 화성의 모서리를 보면 둥근 라운드 처리가 됐다면은 오사카의 성의 석축을 보면 날카로운 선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우리의 초가지붕입니다. 우리 초가지붕을 보더라도 아까 수원 화성처럼 두툼한 두께감을 주면서 뭔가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감각을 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일본의 초가지붕을 보면 아까 오사카 성과 같이 무척 인간이 갖고 있는 기교와 솜씨로 날카로운 선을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단순한 서민들이 살았던 민가의 초가 지붕만 봐도 일본과 우리는 이렇게 확연히 다른 사상과 정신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삼십육 년간 우리나라를 통치했으니 그동안 내려왔던 우리의 훌륭한 그 정신과 사상이 얼마나 왜곡되고 변절되는지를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원이라는 것은